안녕하세요. 오늘은 e학습터를 통해서 화상 수업을 듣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작년에는 줌을 이용해서 화상 수업을 했는데 올해는 e학습터 안에 화상 수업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생겨서 우리 학교는 그 방법을 사용하기로 했어요. 그럼 한번 같이 들어가 볼게요. 먼저 인터넷에서 e학습터를 검색해서 들어갈게요. 다시 첫 화면으로 가서 여기 검색 화면에서 e학습터 검색을 해서 들어가면 이렇게 e학습터가 나오죠. 네, 들어갈게요. 다니고 있는 학교의 지역을 선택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 경기 지역 초등학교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재학 중인 학교명을 입력해 주세요. 그래서 가평초 바로가기 눌렀어요. 자, 여러분 지금 수업을 듣고 있다면 여기까지는 잘 했죠? 그런데 아마 처음 왔을 때 이 첫 화면이 어, 이게 뭐지? 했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잘 들어왔나요? 선생님 발급 계정으로 하면 안 되고 에듀넷 계정으로 들어와야 하죠. 로그인을 해볼게요. 네, 들어왔어요. 자, 여러분 여기에서 나의 학급에 선생님이 여러분을 초대해놔서 아마 학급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들어와서 지금 여기 온라인 학습에 여기 들어와서 여기 준비되어 있는 이 동영상을 보고 있겠지요. 자, 그런데 선생님 어떻게 하면 화상 실시간 수업을 들어올 수 있나요? 이게 궁금할 텐데요. 지금 들어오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를 보니까 지금 실시간 화상 수업이 오프 하고 있지 않다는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어, 선생님이 화상 수업을 시작하면 여기가 온으로 뜨면서 이렇게 입장하기 버튼이 생겨요. 지금은 없으니까 밑으로 가볼게요. 자, 들어가는 방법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다가오는 화상 수업. 근데 지금 선생님이 등록을 안 해놔서 다음 화상 수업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오른쪽을 보니까 조회 및 종례 화상 수업 이렇게 있죠. 자, 선생님이 수업을 시작하시면 요거가 뜨거나 이게 뜨거나 둘 중 하나예요. 이렇게 선생님이 어떤 방법을 사용하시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두 개가 되는데요. 먼저 첫 번째 방법은 선생님이 지금 수업을 시작해 볼게요. 그러면 여러분 화면에 어떻게 바뀌나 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지금 컴퓨터상에서 수업을 시작했어요. 어, 근데 안 뜨네요. 한번 새로 고침을 해볼까요? 네, 어, 아까랑 다르게 오프에서 라이브로 바뀌고 입장하기 버튼이 생겼지요. 여기 밑으로 가도 이제 입장하기 버튼이 활성화가 됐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입장하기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오죠. 여기 위에 먼저 카메라가 제대로 내 얼굴을 비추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의 이 태블릿이나 핸드폰이나 이런 게 카메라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하니까 내가 사용할 카메라가 그 중에서 뭔지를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내 얼굴을 잘 비추는지를 보고, 오디오 장치는 여기 밑에 초록색, 내가 말할 때 이렇게 초록색이 왔다 갔다 하는지를 확인을 한 다음에 이 빨간색 버튼을 눌러서 소리가 제대로 들리는지까지 이렇게 세 가지를 체크하고 수업 입장을 눌러주세요. 선생님이 수업을 시작하지 않았을 때는 이게 들어올 수가 없어요. 지금은 선생님이 시작을 해놔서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 확인을 누르면 지금 수업에 들어왔어요. 여기 왼쪽이 나의 카메라 화면이에요. 이제 어떤 거를 쓸지 아까 선택을 했었죠. 자, 내 얼굴이 제대로 보이는지 보고, 그다음에 이거는 마이크인데요. 우리 줌에서는 여러분들이 마이크 설정을 막 할 수 있었는데 이제 이거는 담임 선생님들이 하세요. 그래서 선생님이 한 사람 마이크만 켜고 끄고 하는 게 아니라 전체 마이크를 한꺼번에 켜고 끄고를, 끄고를 하기 때문에 키면은 굉장히 시끄러워져요. 한번 켜볼게요. 네, 이렇게 모든 사람의 마이크를 한꺼번에 켜고 끄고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 선생님의 이 화면을 크게 보고 싶으면 전체 화면, 그래도 작죠? 이것까지 선택을 하면 이렇게 커져요. 전체 화면을 끄면 이렇게 되고 다시 왼쪽으로 밀면 이렇게 되죠. 그럼 이 오른쪽에 있는 이 판은 뭐냐면 일단 첫 번째는 채팅칸이에요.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채팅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지요. 이렇게 막 치면 내가 쓴 게 다른 우리 반 전체에게 전송이 돼요. 근데 내가 만약에 선생님한테만 보내고 싶은 말이 있으면 이렇게 전체를 버튼을 클릭해서 내 담임 선생님을 클릭한 다음에 여기에 이야기를 쓰시고 전송을 하면 귓속말이라고 표시가 되면서 선생님만 볼 수 있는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선생님 화면에 선생님 채팅에 이렇게 N, U자가 뜨면서 누군가가 채팅을 했다는 말이 뜨겠죠?
그런데 지금은 선생님밖에 없으니까 이게 채팅창이 조용하지만 선생님 생각에 여러 명이 있으면 굉장히 시끄럽겠죠. 그래서 여기 new자가 뜨더라도 담임 선생님께서 누군가가 귓속말을 했다는 거를 알아차리지 못하실 가능성이 더 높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발표를 해야겠는데 선생님이 내 귓속말을 못 보신다 하면 이제 또 내가 발표를 하겠다는 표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 참여자를 클릭하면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를 누르면 질문하기가 있어요. 이 질문하기를 누르면 질문하기를 요청하였습니다. 이런 게 뜨는데요. 확인을 누르세요. 그럼 선생님 화면에서 누군가가 질문을 했다는 게 떠요. 그러면 선생님이 확인을 하시겠죠? 질문 수락을 누르시면 영상 송출 시작 버튼이 여러분한테 뜰 거예요. 그럼 이거 확인을 누르면 내 화면이 우리 반 친구들과 선생님에게 모두 보이기 시작해요. 내 소리도 나오고, 그러니까 발표하는 거랑 똑같아요. 이걸 누르면 자, 이제 여기 내 화면이 나오고 내 목소리도 친구들에게 다 보여요. 내가 발표를 끝냈으면 여기 빨간색 네모 버튼을 누르면 다시 선생님의 화면이 보이죠? 자, 이렇게 발표를 하고 끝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선생님들이 많이 쓰실 것 같은 기능 중에 하나가 어, 수업 참여 화, 그 확인인데요. 선생님들께서 수업을 막 하시다가 참여 확인 요청을 보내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수업 참여 인증 코드를 입력해 주세요 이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뭐야 이거 처음 보는 거네 하고 취소를 누르면 안 되고요. 여기 인증코드 삼공이공 보이죠? 이건 한, 맨날 바뀌는데 이번에는 삼공이공이네요. 이거를 똑같이 입력한 다음에 참여를 눌러주면 선생님이 보실 때 아, 이 학생은 수업을 잘 듣고 있구나를 중간에 한번 확인을 하실 수 있어요. 어, 대충 이 정도를 알고 있으면 기본적인 수업 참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업을 다 들었으면 여기 나가기 눌러서 나갈 수 있습니다. 이것도 끝내고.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입장하기 우리 실시간 화상으로 들어왔는데 이거 말고요. 지금 이 우리가 입장한 건 이 방법이에요. 조례 및 종례 화상 수업으로 입장을 했는데요. 여기 다가오는 화상 수업으로 담임 선생님께서 수업을 하실 수도 있어요. 어, 지금, 지금은 다음 화상 수업이 없습니다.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만약에 선생님께서 온라인 학습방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화상 수업을 미리 만들어 놓으실 수가 있어요. 시작 시간을 설정을 하셔서 지금은 어, 이미 시간이 네 시인데 선생님이 지금 이걸 찍고 있는 시간이 네 시인데 이거 예전에 아까 선생님이 테스트하느라 만들었던 게 두 시 이십 분 시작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다가오는 화상 수업이 없는 걸로 표시가 되는데 선생님이 만약에 음, 그날 거를 미리 여기다 설, 해놓으셨으면 여러분들 여기 화상 수업에 다가오는 화상 수업에 그게 표시가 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입장하기를 눌러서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화상 수업을 들으면 될 것 같아요. 다른 내용은 이제 등교해서 같이 선생님이랑 천천히 알아보기로 해요. 그럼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우리 모두 같이 함께 공부를 열심히 해보면 좋겠습니다.